안녕하세요. 가까운 나라 먼 나라 주식 이야기의 티비 아나키스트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멤버십 가입 부탁드리겠고요. 이번에 살펴볼 종목은 모헨즈라고 하는 종목 살펴볼까 합니다. 말씀드리기 앞서 절대 추천하는 것이 아니며 상승과 하락을 보장하지 않습니다. 제 백 퍼센트의 사견이라는 점 말씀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모헨즈 지난주 금요일 상한가에 마감을 했고요. 상한가 잔량은 이십오만 천구백십 주, 어, 굉장히 적죠. 상한가 잔량이 오천칠백오십 원대 조-, 어, 종목인데 잔량이 굉장히 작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이러면 시간의 단일가에서 좀 빠질 가능성이 있겠죠. 그리고 모헨즈라고 하는 종목이 어떤 회사냐면 레미콘, 네, 레미콘, 건설 현장에 반드시 쓰이는 레미콘을 주로 생산을 하고 있는 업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업력은 굉장히 오래된 회사고요. 어, 이런 레미콘 공사를 하는 업체들은 특히나 이 상장이 돼 있을 정도로 큰 회사면 아무래도 정부의 국책 건설업, 어, 국책 토목사업 이런 거에 굉장히 반응을 하겠죠. 당연히 성격이 이런 성격이니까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상한가를 갔다는 것은 아무래도 어떤, 어, 재료가 있었을 가능성이 크다, 어, 이렇게 보는 게, 어, 추론할 수 있는, 음, 가능성이라고 봅니다. 하지만 지금 뉴스가 나온 게 이 종목이 상한가를 올라갈 수 있게, 어, 뉴스가 나온 게, 어, 찾아봤는데 없습니다. 네, 없어요. 이렇게 상한가를 갈 만한 뉴스가 나온 게 없어요. 어, 그리고, 어, 공시도 여기 보시면 공시 나온 게 없습니다. 없고요. 뭐 지정유예 불성실 공시 뭐 이런 거 오히려 안 좋은 게 오월 초 사월 말 이렇게 나왔고요. 어, 딱히 뭐 없습니다. 없었고 차트 한번 볼게요. 차트 보시면 이게 이천이십일 년, 이천이십이 년 그리고 올해의 차트인데, 어, 이천이십이 년 하반기, 하반기부터 이렇게, 어, 하락권에서 박스권을 만들면서 올라가는, 박스권을 만들면서 옆으로 횡보하는 모습이 이렇게 나와줬습니다. 박스권을 좀 크게 잡으면 한 이 정도 갭이 나오는데요. 한 사천오백, 사천육백 원에서 한 삼천삼백 원 정도까지의 갭이 굉장히 크게 잡혀서 나옵니다. 물론 이, 이 박스권은 나누는 사람에 따라서 다르게 볼 수 있는데 일단 크게 한번 잡아봤고요. 어, 여기서 지금 특이한 게 뭘까요? 거래량이 좀 특이하죠. 최근 들어서 위로 올라갈수록 거래량이 늘어나는, 어, 이런 모습이 보여줬고, 그리고 내려갈 때 이렇게 올라갔다가 내려갈 때 옆으로 이렇게 거래량이 급락하는, 네, 아주 급감하는, 네, 급감하는 모습이 또 보여줬습니다. 이게 급등할 때 거래량이 급증하는 건 굉장히 좋아요. 굉장히 좋은데 이게 어떨 때 또 좋냐면 이렇게 박, 박스권, 바닥권에서 박스권을 돌파할 때 이런 급증이 나와주면서 거래량이 급증이 나와주면서 이렇게 캔들 모양도 이렇게 장대, 윗꼬리를 달긴 했으나 이 윗꼬리를 다는 것을 왜, 왜 다냐? 위에 매물대가 많기 때문에 이것을 한 번에 소화하면 더 좋겠죠. 하지만 이 소화하는 게 하루 이틀 정도 걸려서 이제 올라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렇게 음봉이 나올 때 있죠. 음봉이 나올 때도 윗꼬리를 굉장히 많이 다 달았어요. 하지만 거래량은 비교적 굉장히 적게 나왔다는 점. 이 점은 앞으로 한 번 더 이렇게 금요일날 상승, 급등이 나왔던 것을 예시할 수 있는, 추측할 수 있는 그런 형태다라고 좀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이 종목이 아직까지 뉴스가 나온 게 없고요. 공시가 나온 게 없어요. 물론 숨겨져 있는 공시라든가 숨겨져 있는 뉴스가 나올 가능성도 있다고 보여집니다. 지금 이 차트에서는 충분히 가능성은 있어 보여요. 이게 바닥권에서 나왔고 바닥권에서 한 이, 삼 년 가까이, 한 삼 년 가까이 거래량이 이렇게 나온 적이 없는데 이런 거래량이 나와주면서 박스권을 돌파했다는 점, 이 점은 굉장히 유의미한, 어, 모습이라고 보여집니다. 하지만 일단은 우리는 보이는 것, 보이는 것에서만 대응을 좀 잘해도 수익을 챙길 수가 있거든요. 일단은 이 종목은 수익을 한번 챙겨보는 구간이, 구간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왜냐하면 저점 대비해서 삼천사백 원, 삼천오백 원대 대비해서 굉장히 많이 올라왔거든요, 단기적으로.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수익 실현을 한번 해봐야 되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어, 금요일날 상한가에 마감을 했으나 여기 보시면 시간의 단일가에서 거래량이 오십팔만 주나 나왔어요. 그리고 하락 이 점 구육, 약 삼 퍼센트 정도의 하락이 나오면서 마감을 했습니다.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 어, 본장에서 뭐 그 상한가나 급등으로 마감을 했을 경우에 시간의 단일가에서 좀 빠지는 것까지는 괜찮습니다. 하지만 거래량을 동반해서 빠지는 것은 굉장히 위험하다라고 항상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은 지금은, 어, 그러니까 이유 없이 상승을 했다라고 보는 게 맞겠죠. 지금 현재로서는 이유 없이 상승을 했고 이유 없이 상, 상한가를 갔기 때문에 시장에서 불안함을 가지는 투자자들이 많습니다. 그런, 어, 심리가 많이 작용할 것 같아요. 이렇게 시간의 단일가에서도 이렇게 대량의 거래를 동반해서 빠졌다는 것은 월요일 날에 그렇게 좋은 모습이 나올 가능성은 좀 어, 낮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물론 급등 출발, 상승 출발을 할 수는 있을 거라고 보여집니다. 하지만 이렇게 윗꼬리를 달면서 내려오면서 마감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좀 보여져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일단 월요일에 수익 실현을 한번 해주시는 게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어, 일단 뉴스 나온 게 하나 있긴 해요.
뉴스 나온 게 있긴 한데 그거는 정리할 때 한번 보여드리고요. 여기 보시면 상장기업 분석을 가면 발행 주식수가 천백만 주 정도, 약 천구십이만 주인데 천백, 천백만 주 정도, 어, 보시면 될, 될 것 같고요. 유동 주식수는 칠백삼십팔만 천 주, 육십칠 점 오구 퍼센트, 많은 건 아닙니다. 그래도 양호한 편 정도에 들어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실적 봐야 되겠죠. 실적은 연결 기준 연간 어, 흑자가 계속 나고 있고요. 어, 작년에 흑자 폭은 꽤 많이 늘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도에 비해서 약 세 배 이상 늘었고요. 굉장히 실적 괜찮다라고 보여집니다. 유보율도 뭐 레미콘 기업 특성을 고려한다면 뭐 괜찮다 이렇게 보여주고요. 부채 비율도 많이 줄어든 모습이라고 보여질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재무적으로는 문제가 없는 종목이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요. 뭐 실적, 실적이 굉장히 증가할 거다라고 기대를 할 마-, 어, 기대를 할 것 같으면 이렇게 대규모 공사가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일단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모헨즈라고 하는 기업이고요. 레미콘 전문 업체로 정부의 대규모 국책 건설 사업이 있으면 급등하는 현상이 나오는 종목입니다. 지난주 금요일 날 상한가에 마감했으나 뉴스 나온 게 새만금 수면도시 뉴스 외에는 없어요. 근데 이 새만금 수면도시가 이게 뭐 일조 이천억 규모 뭐 이런 뉴스도 나오고 하는데, 이게 어제 나온 뉴스면 금요일에 나온 새, 새 뉴스면 상관이 없는데 상한가 관계 당연해요. 하지만 이 뉴스는 작년부터 나온 거예요. 네, 작년부터 나온 거라서 재탕이죠. 아, 재탕인데 왜 이렇게 재탕을 썼을까 라는 생각이 좀 들고요. 요거 말고 뭐 숨은 이슈가 있을 가능성도 있겠죠. 왜냐면 거래량을 봐서는 그럴 가능성이 있다 보여집니다. 어, 유동주식수 비율은 양호하고요. 실적도 양호한 기업이다. 급등 시 거래량 급증, 주가 하락 시 거래량 급감하면서 계단식 상승으로 박스권을 돌파한 종목, 앞으로 우상향을 해서 갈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는 게 맞죠. 상한가 마감 이후 시간의 단일가에서 큰 폭으로 마감을 했기 때문에 일단 단기적 관점으로는 지금은 수익을 실현해야 될 구간에 진입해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요. 저는 단기 목표가 오천구백 원인데 어, 저 같으면, 음, 저 같으면, 어, 월요일날 시가에서 팔 것 같습니다. 네, 시가에서 전량 팔 것 같고요. 어, 손절가는 오천삼백 원, 오천삼백 원 이렇게 대응이 좋아 보입니다. 요거는 단기적인 모습이에요. 단기적인 대응이고, 저 같으면 내일 시가에 팔겠다. 월요일, 월요일 시가에 팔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요. 모헨즈 살펴드렸고요. 저는 가까운 나라, 먼 나라 주식 이야기의 티비 아나키스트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멤버십 가입 부탁드리겠습니다.